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오늘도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40장에서 42장의 좀 넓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지금에 있는 성전보다는 영원한 성전, 그리고 미래에 대한 성전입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성전을 생각해 볼 때 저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의 전체적인 기능과 하나님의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전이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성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성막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성막으로 나아갈 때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우리의 죄를 양에게 전가하고 또 제사장이 제사의 의식을 행하고 그리고 나서 손에 더러워진 손을 물두멍에서 씻고 하나님께 번제를 올리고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제사장이 들어가는 것이죠. 대제사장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로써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죄인이 어떻게 용서함을 받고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느냐. 그래서 두 번째 성소는 성소의 의미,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5장 22절 속에서 내가 그곳에서 너를 만나고, 그런데 성경 속에 우리에게 지속해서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인이 죄를 그저 가지고 나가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오셨고 죄인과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자요 중보자요, 그러니까 내가 죽지 말라고 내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이 땅에서 죄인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되 결국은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용서함을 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서 죄가 있을 때 떠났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서 그 누구도 아니라 내가 반가운 사람, 그 어떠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 먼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능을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올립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내 죄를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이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전은 무슨 기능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5장 22절에 말씀 가운데 또 말씀하는 것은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말씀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귀를 막으면, 내 중심으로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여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그 말씀으로만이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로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곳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지만 특별히 성전을 통해서 집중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사모합니다 라고 할 때 성전을 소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전은 어떤 기능을 하는 것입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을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 가운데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 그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잘못된 성전의 기능을 그리고 잘못된 사람들의 마음을 때때로는 강하게 책망하시고 채찍을 만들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후려치시면서 상을 엎으시면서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이렇게 책망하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할 때 그 성전에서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성전을 허락하신 그 놀라운 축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은 죄가 난무하고 심판의 때에는 성전이 허물어졌습니다. 그 성전이 허물어짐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그리고 성전에서 이루어나는 예배와 제사를 범폐스러운 일, 그러니까 귀찮은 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은 환경이 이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또는 예배드릴 곳을 잃었습니다 라고 하지만 그 속에서는 먼저 우리가 우리의 삶에 죄가 난무할 때, 하나님의 그래서 심판이 이루어질 때 성전이 허물어지고 무너지고 성전 문이 닫혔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고, 오늘날 코로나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정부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성전의 문을 어쩔 수 없이 닫게 되어질 때 우리는 단지 성전에 가서 무작정 예배 드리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우리 속에 무너진 성전, 이 성전을 회복하는 마음이 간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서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회복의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있는 성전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외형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도 그 시대가 타락한 시대였는데 곳간에서 성경책을 바라보니까 이스라엘 죄가 너무나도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통곡하며 울며 회개하면서, 그리고 또 그가 행했던 것은 성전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형의 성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말할 때 그것도 잘못된 것이고, 내면의 성전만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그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에서 바라보면 내면의 성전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그 내면의 성전이 회복되는 사람은 반드시 외형의 성전을 통해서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랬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을 묵상할 때 하나님조차도 예수님조차도 잘못된 우리의 마음속에 이미 성전이 허물어져 버렸을 때 외형의 성전, 우리가 의지하고 또 자랑하는 그 성전도 허물어 버리시지만 우리의 내면 속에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전이 회복되는 그 사람들, 그 영혼들을 축복하시고, 그리고 그 축복의 때에는 그 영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사모하게 하고 성전에 모이게 하고 성전에서 예배하게 하고 성전에서 말씀을 듣게 하고 성전에서 부르짖는 일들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구약의 성막에서부터 또 솔로몬의 성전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스룹바벨 시대의 성전을 생각할 수 있고, 예수님 오시는 때에 헤롯 대왕을 통해서 지어진 성전을 우리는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너뜨리고 세우시는 성전을 볼 수도 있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있는 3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마음의 성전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말세가 되어질수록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한 성전이냐, 그리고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이 우리 마음이 되어지는가 우리가 점검하는 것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는 성전에서 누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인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정말 기쁨으로 이 땅에서 찬양하고 예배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온전한, 이 땅에서는 완전하진 않지만, 그리고 부족함이 있는 교회의 모습들이지만, 그 가운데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속에 있는 성전을 회복시켜 가면서 영적인 공동체의 성전, 그리고 외형의 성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세워지는 축복이 있길 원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정결케, 우리 마음이 성전되게 하시는 은혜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내 심령에 바를 때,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 영적인 공동체의 교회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모든 지체들에게 묻혀지기를 원하고 심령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모든 성전의 모습들, 시간들, 그리고 건물들, 건물에 의미 없이 피를 바른다는 것은 의미가 없지만 구약 속에서도 모든 기구에 피를 발라서 정결하게 하였고 피가 없으면 정결하지 못하다고 하였습니다. 외형과 형식의 피가 아니라 성전 들어가는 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믿음으로 발라지고, 성전의 각각의 방이 믿음으로 보혈이 발라지고, 성전에서 사랑하여서 음식을 만드는 그곳에 믿음으로 보혈이 발라지는 그 은혜가 있어지고, 우리가 성전에 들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들어가고, 성전에서 우리가 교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교제하고 성령으로 교제하고, 그리고 서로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 그 떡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성전이 이 땅에서도 회복되고, 그러한 성도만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성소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을 것입니다. 그러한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성도, 그리고 나의 모습, 주님께서 우리 마음이 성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럽고 추하다면 주의 성령님께서 함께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하게 도와주셔서 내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정결하여지고 거룩하신 영 성령님을 모시는 삶이 되고, 그리고 나의 모습이 되고, 그래서 거룩한 영의 마음으로 나의 육체, 삶, 시간 모두를 거룩하게 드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성전 기능 감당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심판과 죄악의 때에 개인의 성전도 허물어지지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또 거룩한 일들을 위해서 외형적으로 성전을 세우시는 그 성전도 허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생각하는 마음들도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 아닌지, 그래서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회복되고 성전을 향한 진정한 마음이 회복되고 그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만남과 속죄함과 회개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과 기도함이 진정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서 진정으로 기쁨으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전 세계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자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의 공동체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성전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교회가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을 붙들오니 주님만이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러한 귀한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최후의 거룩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찬양하는 영광의 성전에 참여하는 믿음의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